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에 열리는 NPB 오후 여섯 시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소프트뱅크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삼십육 승 이 무 이십오 패의 성적으로 현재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쿠텐은 이십육 승 일 무 삼십칠 패의 성적으로 현재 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와다는 라쿠텐과 세 경기에서 사십이 세의 나이인데도 빠른 공을 던지며 호투하고 있지만 간헐적으로 경기 초반에 얻어맞으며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포 아사무라, 빠른 발의 다츠미, 무, 무라야바야시 등 어제 보여준 라쿠텐의 공격력을 상대로 오늘 고전의 피칭이 예상됩니다. 라쿠텐 다나카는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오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긴 이닝을 소화하고 있지만 얻어맞는 추세로 고전하고 있는 다나카입니다. 그렇지만 언제라도 완투 능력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장타를 터뜨리고 있는 야나기다지만 소프트뱅크 타선이 어제 오릭스를 상대로 빈타 공격을 보였습니다. 오늘 다나카는 빠른 공과 포크볼을 섞어가며 소프트뱅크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라쿠텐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NPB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